자, 투기의 역사를 좀 설명하기 앞서서 어, 우리가 아까 봤던 그런 이제 자료인데, 과연 이 두 개 아파트, 이 두 개 지역의 매물을 매수한 사람들의 유형은 뭘까?
네.
이 아래쪽에 실패한 사례들을 우리가 열심히 배울 필요는 없어요. 사실 성공한 소수의 부자들은 어떤 식의 마인드로 어떤 식으로 행동해서 돈을 벌었는지를 우리는 이제 추적을 하면은 우리도 똑같이 부의 차선을 충분히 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천팔 년 세계 대공황이 일어났고 그로 인해서 이때 당시 권력자인 이명박 대통령은 금리를 팔, 구 퍼센트까지 올릴 수밖에 없었다.
네.
왜? 건설경기 활성화를 위한 자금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네.
구조조정에 의해서 거리에 실업자들이 속출하고 기존에 남아있던 직원들도 고통분담의 차원에서 월급이 삭감이 되고 보너스는 당연히 없었겠죠.
네.
그런 상태에서 금리가 팔, 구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네.
그러면 어마어마한 결심으로 투자를 한다면 어마어마한 결심을 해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투자를 한다면 일반인들의 입장에서는 절대 이거 투자 못하죠.
네.
조선족이 많고 영등포 집창촌, 어, 배후 주거지, 청량리 오팔팔 배후 주거지, 나홀로 아파트들에 굳이 투자를 해야 되겠어라는 생각을 하면서 영끌에서 십억 주고 이, 이 역세권 대치 아이파크를 매수했지만 오 년 동안 내돈 이억이 공중분해되고 이거 마련하는데 다시 오 년이 걸렸다.
네. 이것,
그래서 이 시기 때 자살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죠. 예.
이것도 최고점 기준으로 그게 한 게 아니어서 이천팔 년 칠월 뭐 이렇게 기준 잡아서 한 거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손해본 사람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맞아요. 더 많죠.
예. 네.
뭐 이 지점에서 이 지점으로 보면은 더, 더 떨어진 거죠, 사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이제 우리는 과연 여기에 매수, 이곳을 매수한 사람들은 어떤 심정으로 매수했을까?
네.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랑 아예 디엔에이가 다른 사람들이에요.
네.
금수저들. 그러니까 부동산은 사실 금수저의 투자처지 서민의 투자처가 아닙니다.
네. 네.
정보력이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자금력도 중요하죠.
네.
그래서 이제 투기의 역사 파트로 다시 돌아가서 투기의 역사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편안하게 그냥 라디오 모드로 들으셔도 됩니다.
네. 이게 바로 네, 소수입 투자자들 이 투기꾼의 역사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천구백오십삼 년도 육이오가 끝나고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는 사실 전후복구 사업하느냐고 투기꾼다운 투기꾼이 출현하기가 좀 힘들었죠.
네, 네,
예, 그러다가 진정한 투기의 일 세대가 등장을 하는데 그들은 누구이냐?
네,
이때 당시 천구백칠십 년대 권력자인 박정희라는 권력자의 도시계획을 따랐던 사람들이죠.
네,
어떤 도시계획이었느냐? 어, 한강 이북만 그때 당시 서울이었는데 그 서울을 확장하려는 그런 계획이 잡힙니다.
네,
근데 이제 한강 이남 지역, 지금의 강남 지역이죠. 그곳은 그때 당시 경기도였어요. 그러니까 논, 밭, 벌, 산, 임야, 뭐 그린벨트 지역이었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네,
그때 당시에 돈이 있고 정신이 제대로 바뀐 사람이라면 종로구나 중구의 땅을 사지 굳이 그 그린벨트를 사려고 하지 않았지만 사서 돈 번 사람들이 있다. 과연 누구였을까?
네,
김종필 씨 같은 사람들, 정주영 씨 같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그쪽 땅을 사서 엄청난 시세 차익을 남겼다.
네, 그쵸.
실제로 현대건설의 자본력은 그때 당시에 많이 늘긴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강 이남 쪽, 그 한강변, 뭐 압구정동이나 이쪽 보면은 실제로 현대아파트 시리즈들이 상당히 많죠.
네,
예.
네,
그게 이제 그 사람들이 투기의 일 세대인데 핵심은 뭐죠? 거기가 입지가 좋았나요? 입지가 좋지 않았죠. 좋지 않은 입지임에도 불구하고 권력자의 도시계획을 그냥 따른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추종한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돈을 쉽게 벌었는데 그 대표적인 사례가 뭐죠? 지금 최근에 화천대유죠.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엘에이치 직원 사건을 보면서 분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역시 내 이론이 맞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이론? 부동산은 정치의 영역이고 그래서 도시계획을 따라가야 쉽고 편하게 돈을 벌 수가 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부자 정보를 알 수가 없어요.
네,
하지만 알 수 있는 힌트가 있습니다. 어디에 있죠? 각각 산지에 있는 공문 고시문들을 잘 조합을 해서 잘 추론을 하면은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칠십 퍼센트 이상 유추가 가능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그게 이제 투기의 일 세대.
네,
일 세대가 있다면 이 세대도 존재하겠죠.
네,
어차피 부는 대물림되니까.
네,
이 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등장을 합니다.
네,
천구백팔십 년대 권력자는 전두환 씨. 일 세대의 자식들이었던 이 세대들은 이 전두환 정권의 도시계획에 편승하여 돈을 버는데 그 도시계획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전두환 씨는 서울 외곽을 확장하는 데 관심이 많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서울이지만 그때 당시 서울이 아니었던 뭐 도봉구, 노원구, 그때 당시 양주군이었죠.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어, 도봉구, 노원구에 있는 마들평야, 중랑천 옆에 있는 마들평야, 거길 갈아엎어서 논밭을 갈아엎어서 상계주공, 창동주공 스물다섯 개 단지를 만들게 합니다. 상계 택지개발 조성사업이죠.
네,
중계 택지개발지구도 있고 월계 택지개발지구도 있는데 그 사업을 팔십 년대 권력자인 전두환 씨가 하고 거기에 돈을 편승했던 투기 이 세대인 장영자 씨 같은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버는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이 세대가 있다면 삼 세대도 있겠죠. 삼 세대는 누구냐?
네,
이 세대의 자식들입니다.
네,
이 삼 세대들은 어, 자기 할아버지 할머니 일 세대가 박정희 정권 때 그런 식으로 돈을 벌었다는 걸 들었고, 그리고 자기 부모가 이 세, 부모인 이 세대가 전두환 정권 때 그런 식으로 돈 번 걸 직접 눈으로 확인한 이 삼 세대가 바로 아까 그 위에 두 개 지역인 어, 신길 뉴타운 하남 꿈의 그림과 전농 신성 미소지구 그 지역에 투자를 한 거예요.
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아버지가 삼 세대 투기꾼인 자식에게 현금 오억을 그때 당시 이천팔 년 당시에 쥐어줍니다.
네, 그쵸. 예. 네. 네.
현금 오억으로 이렇게 얘기하죠. 오팔팔 청량리, 청량리 역세권에 있는 오팔팔 집창촌 뒤쪽에 재개발 구역이 있는데 가서 오억을 줄 테니까 재개발 매물 열 개 사라고 해요. 그때 당시 딱지가 오천만 원이었어요.
네.
하락기였으니까. 자, 그 오천만 원짜리 딱지는 향후 십오 년, 이십 년이 흘러서 이십억짜리 래미안 아파트로 돌아오죠. 그럼 이제 오억을 주셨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게 이십억짜리 아파트가 되니 열 개를 샀으니 그 오억은 이백억이 됩니다.
네.
즉 아버지의 자금력과 아버지의 노하우 경험이 그 자식에게는 십오 년이 흘러서 이백억이라는 자산으로 돌아오게끔 하는 거죠.
네.
투자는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예.
여담으로 그때 대중들 특히 뭐 원주민들 같은 경우는 평당 천팔백이 말이 되느냐고 막 그랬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미분양이 났죠.
네. 네.
미분양이 났습니다. 전담 뉴타운의 모든 아파트들이 싹 다 미분양이 났지만 줍줍한 사람들이 지금 현재 승자죠.
네.
그리고 그걸 지금까지 보유하는 게 아니라 작년 가을 정도에 팔고 더 유망한 상급지 있는 거점 지역에 투자를 했다면, 가령 영등포구에 있는 재개발 지역이나 투자했다면 돈을 많이 벌었겠죠. 동작구에 있는 재개발 지역이나.
네.
자, 이게 투기의 역사이기 때문에 사실 이것만 들어보면, 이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아 하면서 그래 그 나도 그때로 돌아가면 저기에 투자해야지 하지만 이 설명 듣지 않고 그 당시로 돌아가면은 일 순위 뭐 산다?
그렇습니다. 네.
십억 있다면 대치 아이파크 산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대부분 대치 아이파크 사는 게 답이다.
네.
그래서 부는 소수만 공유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투기꾼의 역사의 교훈이 뭐냐면 투기꾼과 권력자가 좋아하는 땅은 과연 무엇일까?
아무나 부자가 될 수가 없고 좋은 입지가 되는 거죠, 나중에.
네. 큰 돈을 벌려면 개발이 될 땅을 매수했고, 이 완성된 아파트 사실 이 복부인은, 예, 복부인들이 이게 투기꾼이 전형이거든요.
네.
그 선동꾼. 이런 사람들은 네, 선동해가지고 막 그 시세 차이 자전거래해서 네, 네,
네. 여기저기 개모임 같은데 나와가지고 막 이런 아파트가 요즘 뜬대 하면서 선동을 하는 거죠.
네, 네, 그쵸. 이런 쭉정이 매물을 우리가 그냥 선동당해서 매수당하면 안 되고요.
음.
네,
자, 입지가 좋아지기 전에 허접했던 저층 주거지의 고수들은 거기서 돈을 쪽쪽쪽 벌고 이제 얼마 먹을 게 안 남은 완성된 래미안 아파트를 대중에게 던져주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이러한 공식이 존재한다는 걸 대중들에게 알려주지 않으면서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면서 아크로 리버파크를 계속 사게 하는 거죠.
네,
왜?
네,
본인들이 그동안 먹은 피를 실현, 어, 수익으로 실현하기 위해서는 그걸 받아줄 대중이 필요하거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투기꾼, 네, 네,
음모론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게 공식이에요. 그리고 알려지면 안 되는 불편한 진실이죠. 예.
네, 그렇습니다. 이 투기꾼의 역사 이렇게 좀 보면은 확실히 거점 개발지랑 비거점 개발 뭐 이런 게 좀 명확히 구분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다음 시간에 그렇다면 거점을 파악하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